청향사 티비.
자, 오늘은 신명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그래요. 자, 이제 그 신의 제자들은 이제 굿이하고 싶어져요. 너무 굿하는 걸 보든지. 그러면 이제 굿이 하고 싶어지는데, 음, 일단 누구네 굿을 가서 본다. 그러면 괜히 덩달아 신명이 올라. 똑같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사는 거라고 했기 때문에 국악인들은 국악을 좋아해요. 재즈하는 사람들은 재즈를 좋아해. 영화인들은 영화를 좋아해. 근데 굿하는 사람들은 뭘 좋아한다? 굿을 좋아해. 그래서 굿 얘기만 나오면은 눈이 번쩍 뜨여. 응. 왜냐면 누가 어떻게 굿하나. 그래야 또 굿을 빨리빨리 배우고. 그래서 이제 굿 얘기를 조금 해볼까 그러는데, 일단은 뭐 굿하는 영상을 보든지 굿을 누가 하는 거를 보면은 신명이 절로 나. 근데 굿을 이제 개 끌어가는 소리를 하면은 이제 신명이 안 나는 거지. 근데 이제 굿판에 굿을 한다 그러면은 누구랄 것 없이 신명이 나야 되는 거예요. 자, 굿을 할 때는 제비도 신명이 나야 되고, 제비라는 것은 징, 장구, 악사들을 제비라 그래. 앉은 제비. 그리고 이제 서서 굿을 하는 무녀들 보고 이제 선제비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이래 이제. 그런데 어쨌든 같이 신명이나 여기서 박자가 한 박자라도 안 맞으면 징이 안 맞든지 장구가 안 맞든지 뭐 아니면 이제 굿을 잘못한다든지 뭐 이런 신명이 안 오른다든지 이러면 이제 신이 안 나. 그런데 이제 신이 나야 된다. 그래서 신의 제자들은 신이 있는 거 아니냐. 신이 없으면 그거 신의 제자겠어? 그러니까 이제 신명이 있는 제자들이 일단 굿소리를 들으면은 그냥 다른 박질에서 가. 자, 굿소리를 들으면은 백리라도 가. 누구네 굿이 있다라면. 옛날에는 예, 못 불리는 제자들이 누구네 굿이 있다 그러면은 그냥 구청에를 굿구경을 가. 굿하는 소리라도 들어야 직성이 편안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굿은 말 그대로 어, 그냥 굿이야. 좋은 것이다. 자, 그 굿을 어떻게 해야지 이쁘게 하나. 신명이 제대로 실려야 된다는 건 기본이라 그랬어. 이제 신이 제대로 실리면 굿이 이쁠 수밖에 없어. 자, 굿은 어, 굿은 이쁘게 하는 방법은 아름답게 표정을 지으려고 하지 말고 신이 제대로 실리면 된다.
굿은 무당만 하는 거 아니야. 신풀이는 누구나 다 해. 예. 가을에 추수 맞이르다가 곡식 다 해놓고 시골에서 효도관광들 가는 거예요. 엄마들이. 그것도 신풀이라 그래. 그런데 그 사람들은 춤을 어떻게 추냐? 배운 거 아니잖아. 무당도 아니잖아. 제다 신이 와서 무당춤을 추는 게 신풀이요. 할머니, 아줌마, 엄마 할 것 없이. 그래서 가을에는 다 추수를 딱 끝내면 효도관광을 보내. 그것이 신풀이다. 그래서 춤을 춘다. 춤을 추는 걸로 푼다. 자, 배운 춤 아니라 그랬어. 그렇지만 그 춤이 아름답고 이쁘고 그래. 귀엽고. 왜냐하면 한을 풀어내는 신명에서 나오는 춤이니까. 신의 소리. 무용도 마찬가지고, 무용도 이제 우리가 무용하는 양반들 보고 굿을 한다 그래. 이제 표현을 그냥. 그러면 무용을 할 때 거기 자기 신명이 들어가서 무용을 하지 않으면은 그 무용이 이쁘겠어? 그걸 보고 유희라 그래. 하나 둘 셋 넷 짠, 둘 둘 셋 넷 짠, 하나 둘 셋 넷 짠. 이건 유희야. 새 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일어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게 이거의 유희야 그냥. 춤이라는 것은 무당춤이 오리지널이야. 어, 신춤이기 때문에. 자, 소리도 무당 소리가 오직 오리지널이야. 그거이 아름답지가 않고 에, 그러더라도 신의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아, 오죽하면 야 신기하다. 야 신명나네. 야 정말 신난다. 우리 너희들도 다 나이트클럽 가서 신나야 춤을 추지. 음악이 거지깡깽이 같으면 춤을 추었어? 신이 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박자가 맞아서 신이 나야 된다. 이게 첫 번째야. 무당춤은 신춤이야. 배워서 하지. 벌써 둥둥당당 둔두단다 뭐 이게 쿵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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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은 괜히 신이 나는 거야. 이게 신이 오르는 거야 그냥. 신이 올라야 나이트클럽에 가서도 노래 춤이 나올 거 아니야. 신이 올라야 어딜 가서든 노래가 춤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나 그것을 신명이 나는 춤을 조금 다듬어진 게 무당춤이요. 흔히 애들 있잖아. 이제 굿을 하다 보면 야 뛰어 뛰어. 아우, 저는요 무관을 쓰는데요 이만큼 뛰었어요.
그러면 큰 무당이 된다 그래. 그건 아니거든. 다만 이제 춤을 출지 모르기 때문에 뛰는 거야. 뛰는 걸로 하는데 무당 거기서 조금 다듬어 주는 거야. 신명이 온다. 그럼 이제 애기 제자들이 신이 오는 걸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laughs> 이래 막 그냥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막 그냥 이러고 앉아있고 막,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그냥 어떻게 할지를 모른다고. 다만 그 신이 이빨이 왔을 때, 신이 하나가 두고 왔을 때 손을 펴서, 손이 펴질 거 아니냐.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응? 이게 굿이요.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손이 펴질 거 아니야. 그럴 때 자 돌아라 그래. 아니면 약간의 걸어라 그래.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머리로 신명이 와. 몸으로 왔던 것이 <laughs> 다리가 벌벌 떨리고 그냥 수족이 벌벌 떨리고 그냥 입이 발발발 떨리던 것이 여기서 돌아라 아니면 펴봐라. 그러면 점잖게 점잖게 거성을 하면서 그때는 머리로 신명이 와. 아, 이거구나. 그럼 척척 늘어지는 거야 이제 그때는 춤이. 음, 그거의 굿이야. 음, 굿이 별 다른 게 아니야. 자, 거기서 조금 더 만들어져. 신이 막 벅차오르면은 애기 제자 쪽에 여러 가지요. 애기 제자 쪽에. 나는 애기 제자 댁에 신이 넘어오면 가만히 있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뭐 가지나무 조그마니까 뭐 뛰어봤자 뭐 거기서 거기지 뭐. 가만히 있어. 기운도 없으니까. 신이 넘어오면은 바들바들 가만히 있어. 무슨 말인가 한마디를 해야 되는데 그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계속 그 말을 하라고 이제 그렇게. 또 어떤 애는 신명이 넘어오면은 이제 막 뛰는 애들이 있어. 그냥 뭐 그냥 이렇게 가지가지야. 그러면 그 신명을 자장을 해놓고 신의 물음을 신령님이 무엇이라고 그러는지를 이제 알아들어야지. 이제 큰 만신이라 그래. 이거를 신을 푸는 거야. 신밴드. 그래서 당신이 내게 가져갔으면 어디 덤빌 테면 덤벼봐 라고 놀아봅시다. 왜 그러시는 건지. 이걸 이렇게 푸는 거야. 신명이 이빠이 왔다 그러면은 그때는 푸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면서. 그것이 춤추는 당, 무당이라 그래. 그냥 그걸 보고 춤을 추는 사람을. 응? 일반인도 무용을 하잖아. 그 춤을 추는 걸 보고 무당이라 그래. 집당사를 저기다 이제 이렇게 그러면서 이걸 푸는 거야. 이렇게. 신명이나 죽었는데 신풀이 못해 봐봐. 일 차, 이 차, 삼 차 그래도 못해. 세 번까지 기어들어 다녀. 신풀이를 제대로 마저 하고 올라고. 뭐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술이 꼬부라져도 한이 덜 풀리면 또 가서 먹고 아침까지 먹고도 소주병을 들고 다니겠어. 못 풀어서 그래.
그러다 보면 그 주독이 걸리고 알코올 중독도 되고 그래. 자, 이제 신이라는 것이 어떤 거라 하는 거를 너만 있고 나만 있는 게 신이 아니라는 거야. 대한민국 국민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신명이 있다. 애기들도 아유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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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애들한테 춤춰봐. 아유 잘한다 신난다 우리 애기 잘한다 그러잖아. 이것이 신이야. 신명이라는 것이. 예. 자, 그 신명을 예지력이 있는 춤을 추는 거예요. 신명이. 맹목적인 신이 아니라 무당을 종자는 너의 점을 봐야 되니까 예지력이 있어. 그래. 신령님이 오셨다. 그래. 자, 한 잔 먹기도 해. 그래. 이렇게 예지력이 풀어서 아하 이 신령님이 나한테 뭐라 그러는구나. 이렇게 신의 춤을 춤, 추면서 보면은 거기서 신어머니나 신의 선생님들이 조금 만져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신이 장군, 장군 춤을 출 때 신이 너무 장군님들이 이제 막 너무 벅차게 들어오니까 애들이 막 까무러치고 막 그냥 제자들이 그냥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막 벌벌 떨고 그냥 이래. 그냥 넘어지고 자빠지고. 자, 여기서 허리 꺾기를 한번 하는 거야. 장군이 너무 많이 실렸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은 장구통 앞에다가 작두를 탈 때는 장구통 앞에서 바깥으로 허리를 꺾는 거고, 그 다음에 장, 이제 그냥 저기 뭐야 소자 소 그냥 먼산 장군이나 사산 장군거리를 성수거리 말 성수거리는 작두거리요. 작두거리는 비수거리라래. 그거를 할 때는 바깥에서 안으로 이 허리를 꺾어. 그리고 그냥 왼 저기에서는 안에서 바깥으로 장구통 앞에서 장구통 앞을 아니라 그래. 장구통 앞에서 바깥으로 꺾어. 그래서 세 번을 꺾어. 보통 동서사방 네 군데잖아. 네 군데를 꺾지는 않아. 여기서 한 번 꺾고 바깥에서 한 번 꺾고 그 다음에 내친다 그래. 전환해서 바깥으로 내치는 거야. 어디가 내치는 데인가 보고 이렇게 해서 세 번을 꺾어 놓으면은 장군님이 이제 조금 자정이 돼. 허리 꺾기를 하면. 음. 그 봐야 돼. 사신장군 같은 경우는 머리를 흔들어. 근데 이 아이가 굿을하다가 이유 없이 머리를 막 흔들어 제끼는 경우가 있어. 그거에 무슨 뭐 요즘 젊은 애들 무슨 뭐 그 춤 이상한 춤이 아니라 사신장군에서 그러는 거야. 그러면은 얼른 신의 선생이 장구통을 잡혀. 양쪽에 칼을 져주고 그리고 거기서 풀어. 어, 군웅도 그래. 이제 그렇게 그 법만 조금만 가르쳐주면은 신명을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음, 그것만 가르쳐주면 되는 거야. 그것만 배우면. 그래서 신이 먼저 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 신춤을 어떻게 춘다? 신춤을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춰. 가로 가든 세로 가든. 그러면은 나중에 만져줘. 신명만 제대로 온다면은. 자, 장군거리에 허리 꺾는 법을 배우면은 장군님이 척척 자정이 돼. 그때는 이제 신명이 너무 벅차게 올리면 공수가 안 나와. <laughs> 장군님이 뭐라 그러냐, 몰라요, 아, 몰라요 이러면서 그냥 저는 장군이다 막 이래. 이러면 이제 큰일 나잖아. 이거 뒤질 건지 살 건지 알 수가 없잖아. 이러면 되겠어? 그럼 이제 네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허리를 이제 꺾으라고 가르쳐줘. 그럼 이제 장군님 자정을 해. 그러면 장군님이 이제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춤을 추게 돼 있어. 무당이 종자라면 춤을 추게 돼 있어. 그냥 무당은 뭐야, 춤추는 거지. 무당이라 했잖아. 춤을 추다가 이제 뭐라 그래요? 그러면 네 장군님이 도와준답니다. 이렇게 공수가 내려. 어. 그러면 더 신나. 예 고맙습니다. 그래 봐봐. 추임새를 넣는 거야 밑에서. 장관매하고 신의 선생님하고 예 고맙습니다. 그러고 이제 신나. 근데 계속 추는 거야. 이북굿은 연풍 돈다 그랬어. 이북굿은 돌면서 받기도 하고 내치기도 하고 신을 받는 거야. 돌면서 또 내치기도 하고 어, 이상하다. 뭐라 그러셨지? 또 돌면서 받기도 하고 내치기도 하고 이렇게. 그래서 굿은 신명이 자르면은 어쨌든 무당은 승거리 무당은 춤을 추게 돼 있어. 이렇게. 그래서 장군거리가 그렇고 이제 앉아서 하는 것도 있어. 그냥 내치는 거. 이제 그래도 앉아서도 이제 칼산을 두드리면서 하기도 해요. 그렇게 하고 이제 굿은 맨 먼저 이제 부정거리라고 주당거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주당거리라고 마당에 나가서 하는 게 있어. 남캐자의 홍치마에 대신칼에 예, 여기는 예, 붉은 깃발이라 그러지. 붉은 깃발을 들고 자 밖에 나가서 근데 방울은 안 가지고 나가는 게야. 그때만 방울을 안 써. 어. 굿거리가 열두 거리 스물네 거리 중에서 부정거리 때만 방울을 안 써. 대신칼하고 가지고 나가서 예, 이제 그 수비밥 상 부정상 해놓은 건 수비밥인데 가지고 나가서 그걸 가지고 이제 받는 거야. 그래서 진 음식은 먹고 가고 마른 음식은 이거저거 등짐을 져서 오늘 이 신사영천 드리는데 여기서 많은 부정을 풀어내고 예, 이제 전안에 못 들어오는 부정 그 이 그 수비들이 있잖아. 그냥 예, 여기서 마당에서 풀어먹이고 일찍 들어가는 거야. 그때는 그때도 약간의 춤을 춰. 느리게 예, 뭐 느리게. 그러면 이제 공수천도 내리고 그렇게 하고 나오고 들어와서 전안에서 이제 상천거리를 하면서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냥 청배가 다 끝나고 세열이가 끝나고 나면 살살 받아보는 거야. 신에서 이렇게. 그게 굿이야. 그걸 기본적으로 안다면은 굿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아. 예. 그리고 이제 자, 굿에는 산천거리를 맨 먼저 한다 그랬어. 부정은 물론 바깥에서 푸는 거니까 상산맞이, 초부정거리, 칠성거리, 예, 여기다 이제 칠성거리 끝나서 소굿을 마저 해야 되니까 전에 하든지 칠성거리 나중에 해도 상관이 없어. 이제 소대감, 그 다음에 성주거리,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음, 뭐야 그 말명거리도 같이 하기도 해. 이제 말명거리, 영정거리 뭐 이렇게 이렇게 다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를 대충 소굿이라 그래. 여기에 뭐 부처님거리도 들어가고 뭐야 그 부처님거리도 들어가고 선녀거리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기 그 별상, 소별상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가 다 소굿이 끝나. 그 외에도 이제 그리고 이제 진적 같은 거 하려면 소신장을 놀아. 여기서 북을 치면서 앉아서 북을 쳐. 갓, 갓 쓰고 덮어 입고. 육신장 놀, 놀기 전에 큰 곳에서는 소신장을 쳐. 여기서 내지는 제자마다 소신 신장을 먼저 치는 집이 있어. 요렇게 굿거리를 지나가면서 역시나 춤은 그런 식으로 이어지면 돼. 예. 이제 칠성거리까지는 명과 복을 주는 거리라 그랬지. 그리고 칠성거리가 넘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육구수 들어가. 육구수로 들어가면 그 전 때는 그 다음 날이지 않으면 이 감홍당을 바꿔맨다 그랬지. 바깥으로 바꿔매고 이제 구슬에 이제 타살서부터 그 다음에 뭐 어 이제 군웅거리, 다살거리, 뭐 다살 대감, 육대감 노는 거지. 아까 소대감 놀았으니까 육대감 무슨 뭐 어, 육별상거리, 먼산 장군거리, 성수거리 여기서 이제 막 다 노는 거야. 예, 저 여기서. 그럼 대감 아니 육, 육성수는 뭐냐? 대감 같은 경우는 복을 주기도 하지만은 육성수는 대부분 이, 그 집의 우환이나 이런 거를 다 쳐내는 거거든. 그리고 소굿은 소성수는 그 집의 모든 일을 가리를 봐서 예, 그 집의 모든 일을 액을 풀어내서 공수천을 물 맑게 해야 되는 거야. 소성수까지는 이제. 칠성님은 명과 복을 주는 신령님. 그렇잖아? 초부정거리는 뭐야? 각기 등신들, 신령님과 이제 우린 등신들이라 그러지. 성수님들 그리고 이 집 조상을 다 모아보는 거예요. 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신어머니, 신의 동기들 다 모아보는 거야. 성수를. 그리고 초부정, 초영정, 초가문거리라 그래. 그 옛날에 진적을 하려면 그걸 네 시간, 다섯 시간 해야 돼.
예, 이게 엄청 큰 거야. 여기서 다 보는 거야. 다. 다. 여기서 초부정거리에서 열두 거리를 다 놀아. 조상까지 다 받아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초부정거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다 받아서 앉혀놨잖아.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칠성거리가 들어갈 때가 있고, 소대감거리가 들어갈 때가 있고, 성주거리가 들어갈 때가 있어. 그럼 이제 칠성거리에도 들어가면은, 자, 칠성위에 칠성거리 놀려야지, 불사거리 해야지, 예, 거기다 이제 뭐 대사거리 해야지, 부처님거리 해야지, 선녀거리 해야지, 소, 저기 뭐야, 소별상거리 해야지. 칠성거리 하나만 해도 여섯 일곱 개 쪼개서 해. 역시나 신명이 오는 대로, 신명이 오는 대로. 근데 이제 칠성거리나 소굿은, 소굿까지는 조금 잘해야 돼. 칠성거리나 산천거리에는 산천거리가 맨 들어가면서 본향재배라고 있어. 본향재배. 본향재배는 굿을 이제 하면서 본향에다 삼배를 올리는 거야. 본향에다가. 본향이 어디야? 본산. 본산에다 삼배 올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칠성거리에는 아, 일곱 번 칠성님께 절을 하는 거야. 칠성제 성님께 일곱 번. 그래서 어, 그거가 조금 차이가 나지. 나머지는 굿을 그렇게 따라지게 하는, 아니, 저기, 굿, 절을 그렇게 따라지게 하지는 않아. 그리고 이제 원 제자들은 어, 신의 스승이 굿이 한 거리 끝날 때마다 앉을 때마다 절을 하는 게 원래 원칙이야. 요즘들은 안 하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하고, 에, 구능거리는 에, 이제 밖에서 하고 뭐 이렇게 이제 대충 이러는 게 그 열두 거리야. 구능거리 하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저기 그 부정거리 하고, 또 뒷전은 밖에서 한다. 그 나머지는 그냥 방에서 한다. 뭐 이 정도고. 그 다음에 거기까지는 굉장히 얌전하게 굿을 해야 되고, 어, 칠성거리 때까지는 어, 이제 여기는 누린 거를 뭐 누리고 비리고 이런 음식을 여기 드리면 안 돼. 칠성거리 끝날 때까지는 돼지나 소나 미리 왔으면 덮어놔야 돼. 그래서 이제 전발을 걷고 그때부터는 이제 육굿이 들어가는 거야. 이제 막 이 집에 모질게 죽은 조상 어떤 거 다 쳐내는 거지 이제. 그렇게 하고. 자, 어떤 사람이 이걸 물어보더라고. 자, 애기 때, 애기 때 그냥 방금 나서 죽은 건 태주야.
저기 아랫역에서는 제자들이 휘파람을 불기도 해. 태주라 그래. 그리고 세 살에서 다섯 살, 일곱 살 아래까지는 동자, 동녀, 애기씨라래. 남자 애기는 씨는 동자, 여자는 애기씨, 또는 열두 살 넘어서 뭐 이렇게 넘어가면 도령 내지는 선녀라고 말해. 그렇게. 그때부터는 에, 이제 스물 몇 살까지 이렇게 그, 에, 이 죽은 남자는 도령, 그리고 여자는 선녀, 뭐 이렇게 도를 닦았다면 이렇게 호칭이 들어가. 그때부터 이렇게 이제 뭐 만약에 이제 삼십이 넘고 사십이 넘었는데 선녀라 그러진 않아. 그때는 이제 뭐 말명이나 뭐 이제 도를 많이 닦았으면 뭐 대신으로도 들어올 수 있고, 그다음에 뭐 그 불사로도 들어올 수 있고 그러는데, 대감당에도 앉, 앉을 수가 있고, 대감당에도 열두 성수가 다 있어. 대감당에도. 그러니까 굿이 어느 거에든 몇, 몇 성수가 가, 거의 열두 거리가, 산천거리도 열두 거리가 같이 보는 거고, 부정거리도 열두 거리가 같이 보는 거야. 전부 열두 거리란 뭐야. 사람이, 그러니까 신청해서 태손까지인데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과정이야. 이게 굿이라는 것이. 태어나면서 응애하면서 어떻게 죽었나, 너희 조상이 뭐 잘못됐구나. 야 태어날 때 부정을 가지고 태어나서 야가 이렇게 칠렐레 팔렐레 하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게 굿이야. 사람이 태어나면서 죽는 것까지. 그럼 절에서는 그걸 보고 연기법이라 그래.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 십이연기법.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과정. 죽을 때. 근데 저 불교에서는 없다라고 공사상을 얘기해. 음. 그런데 우리 무교에서는 혼백이 있다. 그래서 천도제도 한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든. 삼원 칠백이 있어. 그래서 굿이라는 것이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의 과정을 열두 거리에 그려놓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산천이 뭐라고? 사람이 하나 나올 때 본산신령부터 모시잖아. 본산신령을 찾는 이유는 내가 태어날 때 내 어머니 뱃속에서 그 산천에 산천문이 하나 열린다는 거예요. 그게 보고 사람이 응애하고 나올 때 산천, 산신의 문이 하나 열려서 그 자손이 점지를 하는 거래잖아. 어. 그래서 산천거리부터 해. 그럼 마지막에 조상거리를 해. 조상거리하고 뒷전은 이제 뭐야, 못 들어온 영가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못 들어온 그 숲이나 영산들 이제 먹이는 게 뒷전거리잖아. 이제 마지막 조상거리야. 사후. 이제 죽어서 어떻게 죽었는지, 응? 죽어서도 사람은 산소를 산에다 쓴다 그랬어 옛날에는. 이런 게 굿이야. 삶의 과정이 굿이라 이 말이다. 얼마나 좋은 거냐 이 굿이. 음.
그러니까 이 신제자들이 잘만 가리를 잡아서 잘만 할 수 있다면 더 없는 좋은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게 어, 전생 전전생에서부터 주신 나한테 오신 성수님들을 올바르게 써서 하면은 굿도 잘하고 좋은 일이 분명하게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 그런 정도만 조금씩만 알면은 예, 굿은 잘할 거고 어, 어쨌든 신명도 잘 올 겁니다. 자, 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